나 가?
어, 가.
가도 돼.
알았어.
아, 더워. 이거 빼달라고.
갈게.
음.
진짜 밥 안 먹어? 아이씨, 밥 한, 이거 먹, 이거랑 먹고 싶은데.
대박.
생각보다 여, 여, 여자 여자들이 운이 높아.
아, 왜 줬어, 날?
모자른 것 같아서.
아, 그리고
뭐
아니 여자애들 여자애들이 좋잖아. 아니 저기 뭐야, 여자애들이 아니 잠깐만.
먹어, 이거.
우구처럼 생겼는데 애들은 다 모델이야. 모델이야 모델. 아니 그러니까 여자 여자애들 원래 남자애들 남자애들은 다 모델이야.
이렇게 물러가지고 여기다 끓이면 더 맛있더라. 딱 맞다.
올려라.
짜지 않고.
올려라 올려라. 사주면 되지 인간아. 갖고 와.
아까 먹는다 그랬는데.
응, 탔어.
야, 써라. 이거 원하는 만큼.
뜨뜻해서 좋지.
어?
뜨뜻해서 좋지.
술 싸우기 얘 이런 거라니까. 맨날 술 처먹고 나면 맨날 싸우고 싸우고. 아,
나 이마트 좀 데려다줘.
아니 여기가
낚시는 안 갈 거지?
어.
동네 자체가
이마트 거기 밖에 기다려.
왜? 나 닦아야 돼.
일하러 온 사람들이 많으니까
나 닦은 줄 알았어,
나도 안 닦았어. 예서도 닦여야 되고.
여기서 이제 그
목욕만 안 할 뿐이지.
나도 안 닦았어.
일하러 오는 사람들.
가다가 이거 플러스 익스프레스나 들려서 그냥 가. 내일 가면 되지. 이거 지금 하려고.
어.
왜?
가서 좀 살려고. 이 시간에.
야, 지금 시간 느린 거 몰라? 몇 시까지인 거야?
그래도 이 시간이 괜찮다고.
이 시간이 뭘 괜찮아.
그래도 세일한다고.
아니, 오늘 갔을 때 그냥 그때 사야지 왜 지금 사?
언제? 이마트 안 갔었잖아.
어차피 클런드 갔었잖아.
아.
테크노를 왜 가?
어, 배달.
우리가?
아까 예서랑
어? 엔씨를 갔다 왔잖아. 백화점 가서 뭘 사? 하나 이비인후과 갔다 와서 바로 걸어갔다니까 저쪽으로.
여기 배달.
그 이거 거기는 안 하고 거기는 이제 거제 떡볶이하고 그런 것만 하는 거야. 어, 저기 봐 돈부리, 돈부리하고 순대돈부리.
이게 물냉이라서 좀 매운 거 같지, 왜 자꾸? 이게 물냉이잖아.